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예, 오늘 나옹이 밥 주려고요. 나옹이가 또 와서 밥 달라고 하네요. 일로와 나옹이. 그 소금 치마 나와. 밥 먹으라고. <laughs> 일로와 나옹이 밥 먹어. 자, 밥 먹자. 빨리 와. 자, 먹자. 추루 추루도 있다. 이 추루 추루. 자, 큰 먹기는 또 이 새끼가 막 밥 주려고 하는데. 자, 일로 와, 먹어라. 어디 가나 안 먹고. 형이 때문에 안 먹는갑다. 친구, 친구 기다리나?
알아.
친구 왔나?
배가 뭔가 이 새끼.
알아, 배고파서 형님 때문에 그래. 나옹아, 일로와. 추루 먹자. 일로와, 엄마. 밥 시간 지났구만은. 오늘 늦게 와갖고 또 또 일 보고 오니까 좀 여덟 시 한 반쯤 된 것 같은데요, 지금.
새끼 좋다 하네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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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 떼
숨을 데가 많지, 오늘. 예, 좀 짐 좀 옮겨놨습니다. <laughs> 예. 지금 숨을 데가 많이 생겼습니다. 튀김기 뒤에 또 숨어도 되고. 자, 아나. 자, 아나 먹어라. 자, 추루 이리 봐. 이거, 어, 어, 추루. 아, 이렇게 짜야 되는 것 같다. 자, 아나. <laughs> 추루 보고 도망가는 고양이고. 고양이 막 추루 보고 도망가면 되나? 어? 빨리 먹어. 오늘 밥 먹, 먹고 맛있는 거 어디서, 어디 먹고 왔나? 왜 안 먹어? 자, 하나 먹어라, 임마. 먹어라. 먹어라. <laughs> 추루 먹어도 돼. 만져도 돼. 만져봐.
많이 봤어 지금.
만져봤나?
그래서 이 새끼 다 발로 찰라 했는데 피했어. 발톱 세우던 이 새끼 아직 그리고
추루 만져도 돼. 아, 세워. 아까 가, 어제 하, 하겠어. 이 봐봐라. 다쳤다, 이거. 어제 빨간 약 발랐다, 또. 먹어, 임마. 오늘 안 만질게. 그분만 해가지고, 새끼 밥은 더 먹어. 잡아먹으면 벌써 니 잡아먹었다, 임마. 어? 앙 하고, 임마. 어? 앙 하고 잡아먹었다, 임마. 내가 니 못 잡겠나, 임마. 잡았으면 벌써 잡았지. 새끼 밥 주는 사람도 못 알아보고, 씨. 임마, 니 살찌워서 내가 잡아먹고, 잡아먹고 왔나. 어? 맛있게 먹어라, 임마.
네가 이제 우리 집에 오는 쥐들 막 다, 다 잡아줘야 된다. 병원 병 잡고. 고양이 큰 거 같다, 이씨. 안 가나, 니? 먹어, 괜찮아. 지켜줄게. 대왕 고양이. 저, 저 큰 고양이 아이가. 니 괴롭힌 또 고양이인가 봐. 저기 왔네, 큰 고양이가. 야, 니 안 가나? 저 괴롭혔던 고양이 같은데. 니가 이 동네 짱인가, 엄마. 저리 가. 저리 가라, 엄마. 밥 먹어야 된다, 얘. 나옹이 밥 먹어. 내 쫓아냈어. 먹어. 저번에 우리 나옹이 괴롭히더니 한 대 맞으니까 또 도망가네. 나 때문에 그런가 봐. 물어, 빨리. 문 닫아줄까? 문을 닫아줄까, 그냥. 이렇게 됐나? 와서 먹어라. 문 닫았다. 문 닫았잖아. 먹어, 이제. 이렇게 닫았다, 이거. 자, 먹어. 어디 도망가나, 또. 고양이 무서워서 도망가나, 또. 씨, 저거 봐라. 아까 쟤 때문에 지금 수컷 고양이 같은데 쟤한테 물린 것 같아요. 겁먹어가지고 좀. 저 구석에 숨었어요, 숨었어. 빨리 와서 먹어. 문 닫았어, 이제. 마, 니가 다 큰 고양이고, 막 새끼 고양이라서 내 밥 주고 한 게지. 큰 고양이였으면 밥 줬겠나, 마. 응? 조그마한 새끼라서 내가 키워서 주지. 겨울에 추워가지고 밖에서 부들부들 떨고 있길래. 먹어도 돼, 이제. 먹어도 돼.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, 경계를 지금. 무서워갖고. 만져볼까요, 이때? <laughs> 빨리 먹어, 임마, 이거나. 밥이나 먹어. 먹어라, 괜찮다. 밥 먹어라. 괜찮다니까, 이 새끼가. 빨리 먹어. 먹어라, 빨리. 올라와서. 배고프다, 이거. 오빠가 지켜줄게, 임마. 먹어, 빨리. 오늘 무슨 날이가? 밖에 누구 있나, 자꾸. 고양이 안 갔나? 갔는가, 내가 보고 올까? 이 새끼가 또 그래.
가라 이씨. 밥 먹어야 된다. 먹으라 이제. 쫓갔다. 먹으라. 먹어도 돼. 내가 쫓았다. 빨리 먹으라. 수업 보내. <laughs> 아, 겁이 많았고 지금 수컷 고양이 갖고 와갖고 괴롭히나 봅니다. 아휴, 동물들도 여자도 사는 게 피곤한가 보네 본게. 동물들도 여자도 하면 피곤해요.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씨. 괴롭히는 아들이 많아가지고 참 사, 사는 게 동물로 사는 것도 쉽지가 않네. 냥이 길냥이 삶도 참 쉬운 삶이 아닌가 봅니다. 오늘 바짝 긴장 들었는가 봐요. 집 지난번에 쟤한테 목, 목을 물렸는가 피가 나더라고요. 지금 이제 피는 이제 피는 이제 안 나는 다 나은 것 같은데 목에 털이 지금 빠져 있어가지고 털 날라면 좀 오래 걸, 걸릴 것 같은데. 오늘 뭐 먹고 왔나? 왜 밥은 안 먹노? 어? 오빠 들어가지 몰래. 어? 오늘은 막 오늘은 지금 경계를 많이 해갖고 신경이 많이 예민한 거 봅니다. 남자 고양이 때문에 자꾸 와 슬렁슬렁거리니까. 쟤는 근데 아까 그 남자 고양이는 엄청 등발이 좋아갖고 이 문 틈 사이로 못 올 것 같아요. 담을 넘어서 올 줄은 몰라도. 얘는 날씬하니까 여자 고양이라서 조만하니까 이제 뭐 이제 한 중고등학생 되겠네 사나보다 지금 좀 커갖고 몇 달 지나가지고 이게 한 일 년 돼야지 뭐 성묘되는가 모르겠네요. 이 고양이도. 개 같은 경우는 일 년만 되면 이제 <clears throat> 성견되는데 고양이 제가 안 키워봤고. 어디서 뭐 넘어오는 소리 들으나? 자 찔러 넘어올라 하나? 자 넘어올라 하나? 나와 그, 이거 숨어 있으면 되나? 일로 와라 마. 어? 아. 이제 나옹이가 숨을 데가 많습니다. 튕기를 좀 갖다 놔가지고 하... 저기 저기 튀김기 쪽으로도 숨어도 되고, 어, 여기도 숨어도 되고, 집을 뭐 지어도 저, 져놨지만 들어가진 않고. 이제 거의 만져도 뭐 가까이 만져도 그렇게 일로 와봐. <laughs> 만지려고 해도 뭐 그렇게 쫄지도 않고 봐. 엄마. <laughs> 이제 좀, 좀 많이 친해졌는데 지금. 만지라 하면 억지로 만지라 하면 만져도 되겠어요. 일로 와봐, 마. 밥 먹어. 밥 먹자. 얼른 물어. 추루까지 한다 먹노.
먹어 이제. 아, 참 고양이 밥 먹이는 것도 힘드네. 힘들어. 쉽지가 않네. 약자인 고양이 지금 챙겨줍니다. 약자인 고양이. 강자는 뭐 제가 안 챙겨줘도 저거가 다 알아서 잘 챙겨 먹고 뭐. 먹어 임마 약자야. 어? 이 약자니까 챙겨준다. 추루 더 짜줄까? 야, 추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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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루. <laughs> 새끼 뭐 만지게 못 해주나 이거. 너네 밥 먹어 내가 만질 테니까. 얘랑 또 형제가 있는데 자매인가 검은색 고양이가 오늘은 또 언제 볼란가. 일단 얘를 먹여놓고 사료 한 컵을 더 부줘야 되나. 이게 원래 사료 한 컵이 일 일 권장량인데 얘는 두 컵까지 못 먹고 한 컵 반 정도까지 먹겠대요. 이거는 얼굴 많이 보이지네. 놀리지 마라. 밥 뜯기 전에. 자, 니 먹, 먹고 남으면은 니, 니 언니인가 동생인가 줘라. 뭐라 오라 캐라 데리고 와라 했다가. 먹어라 빨리. 추루가 제일 맛있는지 추루 먼저 먹네. 추루는 고양이에게 사랑인가 봅니다. 달달한 인생이고. 내일은 비가 올 것 같아요. 날씨가 흐리네요. 그때 산불 났을 때 비가 좀 많이 와갖고 빨리 꺼, 꺼트려야 했는데 꺼야 했는데 산불 다 끄니까는 비가 오는가 보네요. <clears throat> 참 맛있게도 잘 먹습니다. 오늘은 고양이가 많이 놀랐을 거예요. 이렇게 집에 막 짐도 이렇게 막 놔두고 시끄러워가지고 이거 짐 옮기고 막 한다고. 아이고, 고양이가 놀라가지고 오늘 또 늦게 왔습니다. 일 좀 보고 이거 챙긴다고.
또 누구 왔나? 일단 또 경계라노. 먹어라, 괜찮다. 얼른 먹어라. 오늘 왜 밥 먹기 힘들어노? 얼른 먹지. 내가 지켜보고 있는데. 오늘 뭐 쥐 한 마리 잡아먹었나 임마. 왜 밥을 늦게 먹노? 응? 오늘 쥐 한 마리 잡아먹었어? 오늘 개구리 한 마리 잡아먹었나? 쥐 한 마리 잡아먹었나? 응. 자, 야, 손 악수하자. 손 내려밀어라. 뭐해 또? 검은 고양이 왔네. 일로 와. 검은 고양이 저 안에 숨었습니다. 같이 먹으려고. 부릅니다, 지금. 와서 먹으라고. 아, 검은 고양이 너무 왔구나. 한 그릇 더 줘야 되는 거야, 이거라고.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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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형제 왔는 것 같다. 괜찮다, 내가 지켜줄게. 먹어라. 새끼 형제들 왔나 보다. 새끼 형제. 검은 고양이 왔네, 검은 고양이. 아, 먹을라나 모르겠다. 제가 비켜줘야 먹을 것 같은데, 보니까. 이게 다 넘어왔는가 봐. 언제 넘어왔노, 이게. 새끼가. 괜찮다, 먹어라. 지금. 어디 갔노? 검은 고양이 여기 있다, 여기. 이거 다시 들어갔다. <laughs> 숨는다, 숨는다. 제가 비켜줘야 또 먹을 것 같습니다. 뭐해? 그 무릎 뜯으면 안 돼, 임마. 일로와. 밥 먹어. 먹어라, 빨리. 네가 먹어야지, 임마. 어? 네 동생인가 네 언니가 먹을 거야, 이가. 쌍둥이, 쌍둥이가 있거든, 쌍둥이. 어디 가노, 또? <laughs> 나가보네, 또. 어디 가노? 어디 갈라고?
들어와 빨리 먹어. 어. 저기 구석에 꼬먼냥이가 있고 얘도 있기 때문에. 아, 나옹의 삶도 참 피곤한 것 같습니다. 왜 이렇게 많나 애들이. 이렇게, 이렇게 놔두면 저것끼리 먹겠죠 이제. 쟤는 먹을 만큼 먹는 것 같습니다 오늘. 얘들 먹게. 다른 애들은 경계심이 많아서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. 다들 편안한 불금 되세요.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 또 불금이라서 많이 그냥 파, 파놨습니다. 하루. 저거들끼리 뭐 찢지고 먹든 안 싸웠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잘 나눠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전 들어가 봅니다. 대문조 그냥 일어났습니다. 들어오라고 그냥. 들어가 봅니다. 안녕. 불금 잘 보내요.